원심창의사 사십사 기 추모식이 지난 사 일 팽성국제교류센터에서 열렸습니다. 이날 행사에는 평택시장, 평택시 의원을 비롯한 원심창의사 기념사업회 회원 등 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원심창의사 추모사업 경과보고를 시작으로 원심창의사 조가낭송, 유족 및 시민들의 분향에 이어 만세삼창 순으로 진행됐습니다. 공재광 시장은 원심창의사는 삼 일 독립운동을 시작으로 항일투쟁, 무정부주의 운동 전개는 물론 해방 후 남북의 평화적 통일 등 나라 사랑을 위해 희생했다며 원심창의사의 애국충정을 계승 발전시켜 우리 시가 대한민국 신성장 경제 신도시로 도약 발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한편 상해 육삼정 의거는 윤봉길, 이봉창 의거와 함께 해외 삼 대 의거로 불리고 있습니다.